영감지인은 장방보, 방보, 직장 따라 왔겠지.
네?
당감동에 어떻게 왔느냐고 묻잖아. 일하기 때문에 왔지.
그래, 건축 일 따라왔어.
건축 일감 따라 왔다. 건축 일로 하니까. 오빠가 이발관을 하니까 가족들이 뭐 아버지는 안 계시니까 오빠가 이제 가장이잖아. 그러니까 엄마하고 다 합가해가 살아.
총각 때부터
예. 예.
결혼해가까지 지금까지 당감도 살지.
예. 아, 다른 데 한 번도 안 갔어. 계속 당감.
집도 이사 안 하고 계속 거기 사신 거예요?
이사는 몇 번 했지.
이사 몇 번 하시고.
예. 앞에 여기 그거 있지. 여기 헬스클럽짜리 고개가 어린이 놀이터거든요. 거기가 어린이 놀이터 썼고, 요 앞에 여기 거랑에 우리 전부 다 목욕하고 빨래하고 놀았어요. 여기 요 그거 하기 전에 다리 놓기 전에 공부를 하기 전에 뭐 빨래 씻고 목욕하고 한 10시쯤 되면 통신기지창 부대가 있잖아요.
아, 네.
거기에서 막 또 화장실로 퍼. 한 10시쯤 되면 막 이런 게 떠내려와.
아,
그래도 아들은 그냥 목욕을 해. 밀어내고. 말도 못하지. 방세가 6개월마다 올라요. 방세가. 조그마한 방 한 칸, 문 하나 열면 부엌, 문 하나 열면 방, 그거밖에 없어요. 그런데도 막 6개월만 되면 방세 올리고 6개월만 되면 방세 올리고. 뭐 나도 새 방사를 좀 할 때 방 한 칸에 요래 사는데 경아야 내 좀 보자 하면 방세 좁게 올리는 거는 괜찮은데 나가라 카까 싶어. 그게 제일 겁이 나요. 옛날에 공동병수가 있었어요. 아침으로 되면 줄로 어디까지 있어요. 전부 다 그리 다 가니까 포로 사가지고 줄로 쫙 서가 있고 밤에는 이제 몰래 거랑에다가 볼일 봐가 다 갖다 내고.